안녕하세요, 밍구구입니다. 이번 영상은 백팔십 킬로미터를 극복하고 트위지를 당일에 가져왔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트위지는 완전 충전하는데 세 시간 삼십 분이 걸리고 일반적인 주행 가능 거리는 오십 킬로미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고속도로 주행이 불가능한 트위지로 백팔십 킬로미터 거리를 되돌아온다. 그것도 당일 저녁이 되기 전에 누군가는 저에게 미쳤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실제로 미친놈이 맞기에 유튜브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트위지 주행한 거리는 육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를 제 차로 바꿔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가슴이 웅장해진다. 드디어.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카드는 미리 만들었습니다. 사전에 파악한 충전소에서 충전 중입니다. 이제 육십삼 킬로미터를 달려야 합니다. 주행감 적응하며 냅다 달려봤습니다. 국도를 한창 달리다가 지금 잠깐 평창군 보건의료원 전기자동차 충전소로 왔어요. 지금 카카오로 지금 전기차 충전을 할 생각이고, 지금 배터리는 한 네 칸 정도인 것 같고 이십구 점 팔 킬로미터를 달려왔어요. 이따가 충전기를 꽂고 몇 퍼센트 달았는지 한번 볼게요. 아, 문제가 생겼어요. 원래 좀 안흥면 사무소에서 충전을 하려다가 미리 온 건데 지금 시간만 잡아먹고 충전기가 안 돼서 다시 원래대로 가보겠습니다. 주행 가는 거리는 사십사 킬로미터가 나오고요. 사실 목적지까지는 삼십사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회생제동을 잘 이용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충전 단자 좀 닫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쩐지 귀가 먹먹해지더라. 해발 육백사십 미터라니 죽인다 킹강원도. 너무 어이없어서 가까이서 또 찍었습니다. 목적지까지 육 점 구 킬로미터 남았는데 주행 가는 거리가 팔 킬로미터랍니다. 사실 저 주행 가는 거리보다 배터리 칸수가 더 중요합니다. 오십팔 점 이 킬로미터 주행하고 배터리는 대략 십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사이 남은 상태입니다. 배터리 한 칸이 남았고요. 육십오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네요. 그 제가 주행했던 티맵을 따로 올리겠지만 고저차가 되게 심해가지고 사실 중간에 멈추는 줄 알았어요.
졸리면 뒤지시든가.
근데 사실 이 경사를 엄청 오르고 아무리 회생제동이 개입했다 하더라도 이 백 퍼센트에서 육십오 킬로미터를 주행한 게 사실 저 못할 줄 알았는데 되게 신기하네요. 우선 지금부터 충전을 좀만 더 해보고 밥 좀 먹고 오겠습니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육십오 킬로미터 주행 후 팔십구 퍼센트 소모, 계산해보면 십 퍼센트당 칠 점 삼 킬로미터라는 수치가 나옵니다. 안흥 찐빵마을, 찐빵은 안 사고 돌아갔습니다. 로컬 맛집의 기운. 제가 대충 퍼온 거지 맛있고 가격도 저렴했습니다. 뒷광고는 아닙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사랑합니다. 이십팔 분 충전 후 십삼 퍼센트포인트 충전이 되었습니다. 고로 어림도 없기에 견인차 불러서 갔습니다. 결론적으로 강원도 정선에서 서울시 강남구까지 육십오 킬로미터 정도는 국도로 주행해서 오고 나머지 백 킬로미터는 견인해서 왔습니다. 해당 부분은 잠시 일시정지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사랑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